비슷해. 게임 보는 눈은 비슷해요.
근데 죄송한데 저는 그 사람이랑 비슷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예.
예.
계열이 비슷하네.
계열이.
예, 지금 게임 보는 눈이 비슷해 둘이.
아, 저도 근데 한 경기 봤는데 갑자기 이름 계속 기억이 안 나네.
네네.
그 샷건 쏘니 그레이브즈로.
아, 그레이브즈.
예,
아, 그레이브즈.
주레이브즈.
그 스킬 잘못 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바위한테 쓰는 거 보고 예, 아 대단한 사람이더라고요 정말로.
<laughs>
예.
아, 진짜 레전드긴 하죠.
그렇습니다.
근데 또 봤구나.
아니요, 당신 유튜브로 왔죠.
아, 제 유튜브로.
유튜브로 왔죠. 유튜브로.
아, 유튜브로.
예.
음침한 눈빛 뭐예요?
음침하지 않고 저는 뭐 상쾌합니다 지금 눈빛.
오케이, 확인.
예. 네네네. 좋습니다.
좋네요.
이제 8경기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면 시작을 할 텐데 아직 뭐 선수들이 뭐 계속 이제 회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맞죠?
저희는 얘기를 좀 많이 하면 좀 될 것 같습니다. GGC 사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중간에 감스트 민교컵인데 GKC로 가라.
아, 예, 예. 아, 원래 근데 GKC로 가면은 좀 그 뭐랄까.
예.
그러니까 GGC만큼 찰지지가 않아.
그치.
말이 입에.
예.
아, GGC.
그리고 제가 사실 MK로 활동은 하지만 여권상으로는 또 MG로 돼 있어요.
아,
여권상으로는. 그래서 이게
MG.
여권으로는 MG.
원래 옛날부터 이제 그 기억은 G랑 K 둘 다 되기 때문에 여권상은 MG고 또 MK로 활동하고 또 근데 신용카드는 MK로 돼 있고 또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그치. 예. 네. 아, 좀 헷갈리네요. 예.
아.
맞죠?
자, GC로 했던 거 말씀드리고 대회가 사실 제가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GC 이번에 대회 마지막에 이런 말씀드렸는데 저도 사실 제가 기분 팔아서 오늘 해보니까 신나서 일단 아체탑 시즌2는 약속 드리고요.
네.
좋네요.
지금 미쳤잖아요. 칸도 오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좀 민교랑에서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요거는 제가 하고 싶은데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스프링이나 서머 끝나면 진짜 다이아들 레전드를 다 모시는 거야.
네.
정말 다이아들의 잔치.
다이아들의 잔치. 나쁘지 않.
예, 정말 해가지고 그러니까 중간계랑 좀 다른 느낌으로.
원래 다이아, 그러니까 다이아와 마스터 한 300점 그 사이에 또 그 유튜브 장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거든.
예. 그쵸. 다 이제 전화해가지고 섭외를 하는 거죠.
맞죠?
예.
아, 괜찮죠? 아, 저는 스트시랑 한번 진짜 저 다음에 MKSI 시즌 2 제가 가지고 진짜 저 티어 대회 한번 하면 나와주세요.
예. 아, 나갈게요.
아, 진짜로.
무조건 나갈게요. 네.
저 티어 대회 하면 한번 나와.
그러니까
그때 추맨이 그때 활약했던 대회.
맞죠? 주맨.
예. 제가 한번 나가겠습니다.
아, 주맨.
근데 그 다이아에서 마스터 300점 구간까지를 이제 어중간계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은둔 고수들이 많아요.
예, 예.
제가 이제 그 구간 서식을 좀 몇 년 동안 오래 했기 때문에.
아니 근데 죄송한데 카직스 씨 말투가 약간 어중간계 하면서 밑으로 깔고 가시는데 당신도 다따기 아닌가요?
맞죠?
뭐 제가 이제 다이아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당신은 아이언인데 무슨 다딱이 다이아예요.
아니 그러니까 당신이 저는 말투를 약간 챌린저인 척 하는 게 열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예.
수찬 씨도 MMR 버그로 한번 찍어봤어요, 챌린저.
아, MMR 버그로?
아, MMR 버그로 찍어봤기 때문에 예, 그럼요.
아, 초반에 그쵸. 예.
또 프레임 씌웁니다. 또 나 주새끼 때문에 스트레스를 존나 받았어요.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왜요?
아니 옛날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사실 이상호 군대 갈 때 누가 잘 될 것 같으냐 그랬는데 이게 차이가 너무 차이가 벌어져가지고 예.
예. 아, 근데 그때 당시, 아니 그때가 기억나요. 수찬 씨가 유튜브 3만이고 제가 그때 한 6천일 땐가?
예.
유튜브 각 시작했을 때 수찬 씨가 제 어깨를 두드리면서 유튜브를 자기가 알려주겠다. 아, 유튜브 내가 알려줄게.
자, 지금
그때
제가요?
50만 예.
이상훈의 집에서 같이 방송 끝나고 얘기하다가 아, 유튜브를 알려주겠다. 자기는 유튜브 편집자를 2명 쓴다.
자, 지금 50만 됐고 예.
저는 두 명을 3만 대 안 썼는데요.
아, 그때 그 자기가 2명 쓴다고 했는데 그때? 아, 그럼 5만 대인가 3만 대인가 5만 대인데? 그래갖고 이 하이라이트인가 뭐 어떤 편집자랑 이제 솔랭 편집자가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딱 조율을 해주더라고. 근데 그때 제가 딱 영감을 받은 다음에
예. 아니 근데 당신은 누가 영감 안 받아도 돼. 당신 스스로 컸고 유튜브 자체에서 따로 인트로는 왕이잖아.
인트로,
예.
근데 인트로는 야무져요.
저는 근데
예. 인트로도 보는 맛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영상 몇천 개가 올랐는데 맨날 다 달라, 별로.
아, 옛날에 그걸로 편집자랑 싸운 적도 있어요.
몰라요?
왜?
인트로를 더 뭐 해야 되냐 하고 서로 회의하다가 니꺼 별로 재미없다 이래갖고 서로 아이디어를 냈는데 그거 별로.
아, 교토부 씨랑?
그래갖고 한 번 좀 치고받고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 네가 짜라? 이런 식으로 나왔나요? 혹시?
아, 그렇죠. 그 교튜브가 짰는데 제가 그거 노잼인데 했다가 한번 이제 서로 감정 싸움을 한번 하고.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감정 싸움을 그때 말고 저 교토부 씨가 우리 임프님 닮으신 분이죠?
아, 맞죠, 맞죠.
예, 근데 제가 알기로 그때 말고 당신이 지각 많이 할 때도 싸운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지각 많이 할 때요?
예.
그때 교튜브랑요?
네, 아니 맨날 깨우러 가니까.
아, 그럴 때도 한번 싸운 적 있죠.
예.
그러니까 교튜브가 그러니까 이런 거야. 교튜브 입장에서는 이제 방송 시작하면은 이제 녹화를 해야 되는데 분명히 김민규가 10시 합방이랬는데 10시 반까지 안 나타나.
그치.
어떻게 된 거지? 전화했는데 안 받아. 그래서 이제 저희 집 와가지고 야, 자고 있으면 이제 야, 너 합방 아니야? 이러면서 좀 티키타카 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지금 친하게 지내고 자, 준비가 됐습니다. 사프 일병 블루입니다. 밴 픽으로 가시죠.
네.
좀 친해야 된답니다. 네.
네. 아, 시원하네요.
네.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넘어갑니다.
네, 넘어갑니다.
넘어가네요. 넘어가네요.
이번에는 뭐 레드 블루 진영이 바뀌어지진 않았거든요. 예, 그대로 사플병은 지더라도 블루를 선택하게 되었고.
그렇습니다.
레드입니다.
예, 자기들이 준비한 게 있으면 블루를 해야죠. 이거는. 예.
과연 블루에서 어떤 걸 좀 빅토르 먹기를 하려고 하는 건가 다시? 과연. 자.
백스밴.
백스밴.
자, 백스.
밴은 그대로 왔고요.
똑같습니다. 첫 번째랑.
트페에다가 그 무난하게 똑같이 밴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되면 그렇죠. 네, 케이틀린.
케이틀린 밴.
요즘 원딜 케이틀린이.